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월 십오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준이 보여지면서 안도감이 형성된 가운데 은행주들이 급반등한 영향으로 전체적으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일단 수치는 이 전년 동월 대비 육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이는 시장 예상치와 같은 수준이며 저번 달 육 점 사 퍼센트보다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장은 어, 야, 이 부분도 긍정적이다라고 처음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게 어떤 식의 문제로 연결이 되었냐면 아무래도 이게 완화가 된 건 완화가 된 거거든요. 근데 육 퍼센트라는 수준 자체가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은행권 리스크도 중요하지만 이 물가 잡는 것도 중요하다. 육 퍼센트 우리 아직 만족 못한다 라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자, 이 긴축의 속도를 빨리 끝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나오고, 금리 오십 비피 인상은 안 하겠다라는 얘기는 나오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완화해서 진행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막지는 못한다. 자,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시장이 굉장히 많은 반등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나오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는 하더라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부터 나올 것이냐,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전 이거는 심플하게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봅니다. 최종금리 딱 도착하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본격적인 증시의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 본격적인 반등을 가기 전에 조금 남아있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언덕을 가는데 요만큼 남아있는, 네, 그 정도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다 보면은 타격을 많이 받는 섹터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당연히 주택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금리 인상을 계속 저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한국은행 역시도 지금 가계부채가 암만 크다라고 하더라도 조금씩이라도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한 번 더 빠지는 이러한 모습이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를 하겠죠. 그러면 아파트 가격이 빠지는 가운데 건설사 분양은 분양 가격 자체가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뭐 콘크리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인테리어, 가구, 가전 전부 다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렇게 자, 이렇게 원자재 가격까지 부담이 되는 건설주는 한동안 안 보는 게 정답이다. 그래서 이쪽 섹터는 그냥 아예 멀리 멀찍이 떨어뜨려 놓는 게 저는 좋아 보입니다. 암만 좋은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한국 건설사들의 특징이 아파트 분양에서의 매출 비중이 다시 아파트 분양 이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거든요. 근데 이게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구조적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거는 주가에 암만 생각하더라도 좋을 수가 없습니다. 패스하는 게 정답으로 보여져요. 지금 반도체 관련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미중 간의 갈등 때문에 한국이 끼어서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라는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 부분도 리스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반도체를 마냥 안 보는 건 또 정답이 아닌 게, 지금 투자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반도체 장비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새로운 공정이 뜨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여기에 연결되고 있는 장비나 부품들이 들썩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섹터는 보는 게 괜찮죠. 성장을 하느냐, 성장이 막혔느냐, 이 부분을 꼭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치킨 게임이 가속이 됐다라고 해요. 이쪽 시장 어떻게든 우리가 점유율을 먹겠다. 지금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씨에이티엘이 이 부분에서 가장 앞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죠. 자, 그런데 한국 역시 해외로 놓고 보자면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배터리를 보면 안 된다? 그거는 맞기는 한데 저는 소재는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소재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말하는 소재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쪽 소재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회사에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의 회사에 계속해서 팔 수 있고, 지금 생산 능력 맞춰서 열심히 오고는 있지만 곧 있으면 공급 부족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드는 족족 이들이 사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완성품을 만드는 기업들은 실적이 줄어들지 모르더라도 이렇게 그 아래에서 원자재나 아니면 일 차 가공한 제품을 납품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뭐 에코프로 에이치엠 같은, 다시 뭐 대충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비엠이라고 하더라도 에스케이에도 팔 수 있는 거고 엘지에도 팔 수 있는 거고 테슬라에도 팔 수 있는 거고 다 팔 수 있잖아요. 자, 그렇게 요 부분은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픈 에이아이가 더 똑똑해진 지피티 포를 출시했다라고 하는데, 요 부분은 에이아이 쪽에 대한 관심을 이어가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고성능 반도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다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드디어 이제 대중교통 마스크 의무 해제 오늘 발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마스크 없이 버스 탈 수 있을까라는 부분까지도 해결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제 더 이상 마스크에 대한 니즈는 많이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그랬을 때 떠오르는 거 당연히 피부나 미용이나 이런 쪽이랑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화장품, 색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부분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눌렸던 게 터지면은 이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강한 쪽이 조금 강세를 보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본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쪽 관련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피부 당연히 많이 보여지게 된다면 피부과도 많이 가겠죠. 제이시스 메디칼부터 시작해서 클래시스 쪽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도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이게 확실하게 지금 갈리는 양극재장이다 보니까 안 봐야 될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길게 안 봤으면 좋겠거든요. 제 의견은 이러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말, 다시 제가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야, 장 시작하기 전에 영상보다 빠르게 이 단톡방을 통, 다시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안내드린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자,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고 나오는 내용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어서 개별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야, 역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그대로 적중했죠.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야, 이거 다시 기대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 역시 했는데, 현재 핵심으로 제가 짚고 있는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어떤 내용들이 들려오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에스엠알 관련으로는 뭐 이제 특별하게 후속 뉴스가 보여지고 있지는 않지만 여전히 이 에스엠알 계열의 티에스엠씨가 되겠다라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미래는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떠한 호재가 새로 나왔냐? 일조 천오백억 규모의 카자흐스탄 복합화력공사의 계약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주 물량이 굉장히 큰 거 하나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완공까지 진행이 된다면 나중에는 유지보수 관련으로 회사가 나오는 매출이 단계적으로 조금 더 올라가는 효과까지 기대를 할 수 있겠죠. 물론 화력이다 보니까 미래산업이랑 엮인다라고 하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지금 당장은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소식인데 호재죠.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다 보면은 아직 신흥국들에는 화력 발전이 필요한 지역도 분명히 있거든요. 예, 추가 수주까지 들어올 가능성도 존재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나오게 된다면 서프라이즈 느낌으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외에 여전히 살아있는 섹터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면 수소와 가스, 그리고 풍력이나 이런 쪽들 차근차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또 한 가지의 내용이 뭐냐? 이러한 부분은 예, 성장을 하는 성장의 섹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당장의 실적은 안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미래 가치를 끌고 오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유동성이 줘야, 다시 유동성이 좋아야지 미래 가치를 보다 더 잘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유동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뭐죠? 금리입니다. 자, 근데 지금 금리가 어떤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는지 다시 한 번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자면은, 이 금리 인상 관련해서는 오십 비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올라오다가 지금 이십오 비피로 굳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금리의 고점이 뭐 육 퍼센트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다가 오 점 오 퍼센트로 다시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빠르게 긴축이 끝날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런 얘기까지 들려오고 있죠. 그러면 금리 인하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인데, 어, 야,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성장주들이 이 올라가는 환경 빠르게 조성이 될 수도 있겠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원래라면 내년 초 중순쯤은 돼야지 나오는 얘기가 올해 말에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기대감이라는 녀석이 슬그머니 머리를 들어줄 것이고, 성장주의 대장 중에 하나로 꼽히는 두산은 여기에 수혜를 받을 가능성도 존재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시장 이렇게 좋은 내용들 많이 나오다가 같이 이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게 된다면은 에너빌리티 과거의 영광 다시 한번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매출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것이고. 자, 그러면 현재 위치는 뭐 그렇게 나쁘거나 출나게 특이하다 이런 생각을 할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랬을 때 수급을 놓고 보자면 전 이거 보고 감탄했습니다. 왜냐하면 딱 내용을 봤을 때 어제를 기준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요. 그런데 털린 물량을 보면은, 그러면 최근에 매집을 진행했던 이들은 이 하락에도 흔들리지 않고 버텼다라는 걸 이들이 실시간으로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현재 위치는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증거, 이 부분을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도 그런데 계속해서 외국인 기관 매집이 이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에는 여기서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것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금방 보여질 것이다 라고 보여요. 자, 그랬을 때 지지라인 어디를 봐야 되느냐? 일단 가장 베스트는 역시나 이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횡보하는 게 되겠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일 차 저항은 사백팔십일 선, 그리고 이 부근마저도 딱 도착을 했는데 수급에서 마이너스가 없다면 이만 원 아래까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식으로 한번 노려보시면 아주 좋을 게 이 두산 에너빌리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시장의 상황이나 뭐 뉴스 같은 걸 놓고 봤을 때 에너빌리티 입장에선 좋은 내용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 어제 이 하락에서도 결국에 개인들만 매수했다. 그렇다라는 건 우리는 어제 하락에서도 개인들만 매도했다. 그렇다라는 건 현재 위치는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흔들릴 필요가 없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 가격적인 부분의 지지라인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움직이는 게 베스트이며 올라갔을 때 사백팔십일 선을 일 차 저항 여기마저 뚫게 된다면 이만 원까지 가져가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에너빌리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 일만 오천 명을 조금 있으면 달성을 합니다. 그에 대한 기념으로 이 댓글에다가 종목명을 작성을 해주시면 이 그 종목들만 따로 모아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이 한번 맡겨보고 싶다, 나한테 좀 다가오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그거 보고 제가 촬영을 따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또 공지로 남기도록 할 테니까 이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자면, 제가 멤버십 영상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와, 최근에 폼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가볍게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이전 거 수익 난 거 굉장히 많지만 그냥 최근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랬을 때, 자, 천보라는 종목 바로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제일 맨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종목 어땠었냐면, 자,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자, 여기에 성우 하이텍이라고 보이시죠? 이 종목 역시도 말씀드리고 나서 이십칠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 이 안에 있는 종목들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은 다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삼월 일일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일단 바로 먼저 유니드 비티 플러스 있죠? 이 종목 어땠냐? 예, 말씀드리고 이십삼 점 삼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에이치에스피, 다시 에이치피에스피, 서진시스템, 명신산업 있는지 볼까요? 자, 여기 에이치피에스피 보이시나요? 여기 딱 보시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점 오사 퍼센트 올라갔고요. 그런 다음에 서진시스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그랬을 때 바로 다음에 서진시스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은 여기선 팔 점 이라고 하는데 더 올라갔죠. 그리고 명신산업도 있는지 볼까요?
여기 명신산업 요 자리에서 맥점 잡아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팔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여기서 언급 안 된 종목들도 한 삼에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는 다 찍어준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만큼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들의 후속으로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멤버십으로 올라올 예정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주에 적으면 한 번에서 많으면 두 번 정도까지도 이제 괜찮은 종목들 골라갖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 구독 옆에 멤버십 가입하기라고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누르시고 들어와 보시죠. 이 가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요즘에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좋은 공부하고 좋은 자료들 얻어가시라고 되게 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모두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기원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